예, 안녕하십니까. 149회차, 149회차, 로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좋은 소식이 있었는지 모르겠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바꿨는데 그게 붙어주지 못해서, 결국은 못했어요. 예. 일단 지난주 당첨번호가, 1148회차 당첨번호 36, 13, 15, 16, 22, 보너스 32번. 그리고 총 당첨자 인원수는 13명, 21억이고요. 이렇게 됐네요. 일단은 이번 주는 두 가지를 알려드릴 거예요. 약수와 예상 삼수를 알려줄 텐데, 먼저 알려주기 앞서 현월이 항상 해왔던 형식으로 개인적인 복귀, 뭐 있었던 일, 뭐 그런 것을 간단하게 브리핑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지난번에 당첨번호잖아요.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처음에 마킹을 할 때 금요일날 구매하러 갔었거든요. 예, 2번과 7번, 예, 그리고 2번과 7번, 하나가 더 있었는데, 22번과 32번. 원래 4개를 잡아야 되는데 2월 가능수가 7번하고 32번인데 각각 하나씩 돌리게 되면 저는 이제 구매를 하는 게 5게임을 하려고 했던 거기 때문에 그 이상이 넘어가 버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똑같이 A, B, C, D, E까지 똑같이 했는데 로또점으로 이제 구매하러 갈 때 갑자기 머릿속에 확 꽂히는 게 있어요. 매번 그런 기준인데, 물론 그게 100% 뭐 맞지는 않은데 이게 탁 튀어나올 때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갑자기 잠깐만, 로또가 369가 나올 때가 됐는데 이런 게 딱 꽂히더라고요. 그래서 번호를 바꿨어요. 예, 번호를 바꿨는데 이제 이것도 내가 그랬잖아요. 7번과 32번이 좀 약간 나올 것 같은데 뭐가 나올지 솔직히 애매하잖아요. 예, 그죠? 이걸 반자정 돌렸어도 일단 결국은 안 됐죠. 안 됐는데 이것을 종이를 다 버리고 그냥 로또점에 가서 마킹을 어떻게 했냐면요. 자, 3번, 6번. 하나 실수한 게 있어요. 3번, 6번, 그리고 32번. 7번을 버리고 32번을 넣었어요. 왜냐면 보너스에서 2월 될 타이밍이 왔거든요. 그래서 아예 7번을 가차에 버렸는데 버릴 때 22번도 버려버린 거예요. 22번도.
22번을 넣어야 되는데 하나에 이렇게 집중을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뭘 버리고 가버린 경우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그게 항상 그런 건 아닌데 보면 막상 이렇게 마킹을 하거나 아니면 조합을 할 때 보면 그런 게 없잖아 있어요. 그래서 이걸 넣었다면 무조건 일단은 그죠? 결과 기준에서 봤을 때는 5등은 그냥 먹고 들어가는 건데 그냥 이 3수만 반자동을 했어요. A, B, C, D를 다섯 조합을. 근데 결과는 한 수도, 아주 단 한 수도 붙어주지 못했어요. 예, 결국은 6등, 6등, 실제 등수는 6등은 없지만 개인적으로 6등으로 끝났다고 봐야죠. 예, 6등으로. 그래서 결과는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밖에 맞지 못했어요. 22번까지 봤는데 미처 A는 집어넣지 못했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저는 32번을 일단 보너스로 일단 보긴 했잖아요. 그러면 32번과 45번을 제한 나머지는 30번대하고 40번대는 솔직히 개인적으로 보질 않았어요. 근데 이제 5코스가 나올 거라 생각은 했지만 45번을 봤던 거죠. 이 15번을 봤으면 좋았을 텐데 15번도 나쁘지 않았거든요. 근데 개인적으로 이렇게 했고요. 그리고 제가 영상에 올려줬던 번호 이 16번 5수 올려줬죠. 5수 기억하시죠? 5수. 5수에서 한 수가 나왔습니다. 완전히 5는 아니고 0, 1입니다. 근데 이번 주는 이제 공유해줄게. 이번 주는 공유해줄게. 중복수예요. 중복수. 중복수여가지고 4수밖에 안 되고요. 원래 실제는 20수인데, 그것까지 전부 다 공유해주지는 못하겠고요. 그건 아마도 아실 거예요. 지난주에. 아직 그 사람들이 구독을 하고 계시는 건지 모르겠지만, 알고 계시면 되겠고, 그것 때문에 있고, 또 그리고 여기 인생 선배 정도 되는 분들 있죠. 연배가 있으신 분들, 그분들 한해서 기준에서 봤을 때는 핸드폰을 보신 분들이 있어요. 거의 대부분 핸드폰을 보죠. 그래서 글씨체를 좀 더 약간 키웠다는 점. 그래서 이렇게 나열을 해서 보는 게 아니라, 나열해서 보는 것도 있지만은 하나하나 하나를 해서 크게 해서 보여드릴 겁니다. 하나를 더 추가해서 보여주기 때문에 이제 간략하게 복귀는 이 정도에서 끝내도록 할 거고요. 중복수, 20수에서 거기서 그나마 중복수를 공유를 약속을 해줄 거고, 추가적으로 예상수 3수, 원래 예상수 3수가 아니라 고정수 또는 참고수인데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예상 3수로 지정을 했습니다. 앞으로 이렇게 공유를 해줄까 해요. 예. 물론 약속은 못하지만 아무튼 예상 계획은 그렇다는 기준이기 때문에 그래 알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약수 이번 주는 4수입니다. 4수인데 좀 애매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6번, 20번, 22번, 31번입니다. 자, 이렇게. 자, 여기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지난주 당첨번호. 자, 6번, 22번, 32번에 보너스 31번. 좀 애매하죠? 예. 근데 가차없이 웬만하면 0에 1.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중복수이기 때문에, 강력한 중복수이기 때문에 아마 버려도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말씀을 해 드려 봅니다. 그래 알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것도 약간 크게 해드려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브리핑 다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6번, 20번, 22번, 31번입니다. 불안해 보인다. 그러면 0의 1수로 하시면 되고, 개인적으로는 다 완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제 예상 3수를 알려드리도록 할 겁니다. 예상 3수 역시도 약수처럼 알려준 방식대로 알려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역은 아닙니다. 하지만 숫자에서 18번, 38번, 39번입니다. 자, 삼수. 자, 이렇게 됩니다. 18, 38, 39. 네. 이거에 대해서 이력을 말씀드린다면 한 2주 연속 안 나올 때도 있어요. 이런 자료를 한번 예전에 한번 제가 쉬기 전에 공유를 해준 바 있죠. 그와 비슷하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뚜렷하게 설명하지 않아도 아실 거라 생각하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이지 않으면 그냥 굳이 여기서 찾지 말고 다른 곳에서 찾길 바라시겠고요. 여기서 보인다면 말뚝수는 아니어도 고정수 10게임 중에서, 그죠? 한 8게임 또는 5게임에서 8게임은 한 수에서 2수 정도는 놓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는지는 저번에 예전에 다 설명해 준 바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거와 비슷한 그런 방식으로 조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여기 끝까지 신청해 주신 분들에게 감사드리고요. 아마 보게 된다면 이 영상은 수요일 혹은 목요일날 신청이 가능할 겁니다. 네. 주중이죠. 제가 약속했던 바로. 예. 그리고 새로 오신 분들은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기 끝까지 신청해 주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나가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건강 잘 챙기시기 바라겠고 1149회차 좋은 성적을 있기 바라겠습니다.